영광 법성 정수장은 50년이 넘도록 지금까지 운영되고 있는 오래된 상수도 시설입니다. 지역민 12,000여 명의 식수 공급을 책임지고 있는 곳인데 곳곳에 녹을 비롯한 시설 노후화로 인해서 개선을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조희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곳은 전남 영광군 법성면에 위치한 법성정수장입니다. 법성정수장에서 걸러낸 수돗물은 영광군 법성면과 홍농읍에 거주하는 지역민 12,000여 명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운영 중인 정수장의 모습은 한눈에 보기에도 많이 낡아 있습니다. 도색이 벗겨진 흔적은 물론 녹이 쓴 곳도 상당합니다. 지어진 지 50년이 넘었기 때문입니다. 시설의 노후화는 깨끗한 수돗물을 공급하는 데 넘어야 할 산을 늘리고 있었습니다. 시설이 오래될수록 기능이 떨어져 수질 정화 능력이 낮아질 수 있다는 점은 당연한 사실입니다. 게다가 수돗물의 수질 기준이 갈수록 강화되고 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현재 시설로는 기준을 맞추지 못하게 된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옛날 시설물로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개량을 안 하면 그 기준에 미달되기 때문에 이 정수를 먹는 저희들이 정수에서 내려보내는 물을 드시는 국민들 입장에서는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불안을 해소하는 측면에서라도 또 이 정수장은 개량이 돼야 되는 사업입니다.
전남 영광군은 법성 정수장 개량에 따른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정부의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법성 정수장을 개량하기 위한 필요 사업비는 238억 원 규모. 이 가운데 영광군이 국가에 요청한 비용은 119억 원입니다. 오는 10월 내년도 상수도 분야 국고 보조 사업에 해당 내용을 신청할 계획인데 법성 정수장 개량 사업이 포함될 경우 내년 3월에는 실시 설계를 위한 용역이 시작됩니다. 결과적으로 영광군은 법성 정수장의 관리실과 정화 설비 등 모든 시설을 새로 바꿀 계획입니다.
새로 만드는 모든 정수장은 온라인 시스템으로 되면서 모든 수질 자체를 자동 체크하는 시스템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저희들은 일정 부분 사람이 수기로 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수질 기준이 강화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빠른 대처를 하기 위해서는 정수장이 개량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고, 최대한 저희들이 이제 군수님을 비롯해서 노력을 해서 내년에 신규 사업이 확정이 되고 내년에 실시 설계 들어가게 되면 25년 상반기 정도에 이제 개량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남 영광군은 깨끗한 수돗물 공급이 끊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내년도 상반기 국고 보조 사업에 법성 정수장 개량 사업을 반드시 포함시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CMB뉴스 조희성입니다.